예, 3위입니다. 남욱 변호사, 검찰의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로 민간업자들이 챙긴 부당 이득을 이러다가 환수하지 못하는 것 아니냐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죠. 이 가운데 남욱 변호사, 검찰이 묶어놓은 재산을 풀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정치권이 반발이 거셉니다. 함께 만나보죠.
싸가지 없는 이유가 근본적인 원인이 뭔지 압니까? 남욱은 몰수 추징 거의 안 돼 있거든요. 10억 대 있나? 그러면 아유, 항소심 눈치 볼 것도 없고 빨리 돈 내놓으세요. 내 돈 내놔. 안 내놓으면 나 국가배상 청구한다. 이렇게 정말 진짜 제가 뭐 싸가지 너무 많이 하면 안 되니까 방송이니까.
예, 장윤미 대변인.
네.
지금 결국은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는 바람에 남욱 변호사 실형은 선고받았습니다만 추징금이 0원이기 때문에 결국 본인에서 그때 1,000억 넘게 수익이 받았던 것들을 대부분 본인이 챙길 수 있게 됐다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남욱 변호사 측에서 단번에 어차피 항소심에서는 이 추징 관련된 건 다툴 수 없으니까 자, 그러면 내 재산 지금 국가가 동결해놨는데 이거 해제해달라. 내가 마음대로 처리할 수 있게. 안 그러면 국가 배상 청구할 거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요. 대단히 부적절합니다. 그러면 이걸 법원 허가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법원이 별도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게 그대로 인용될 것인가. 말씀대로 추징과 관련해 가지고 항소해서 아예 다투지 못하는 거 아니냐와 관련해서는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 두 가지 형이 선고가 된 거거든요. 일단 징역형이 선고가 됐고 추징과 관련해서도 있습니다.
예.
그때 추징 액수를 좀 늘리고 이 징역형을 깎아주는 거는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 그러니까 피고인들만 항소를 했을 때 그 기본 전제 원칙에 반하지 않는다는 게 판례 원칙이어서 이 부분 추징과 관련한 어떤 변수가 생길 수도 있어서 법원이 이 부분을 그대로 받아줄 것인가에 의문이 있고요.
예.
또 한 가지는 지금 검찰에서 보전 처분을 한 부분과 관련해서 성남시에서 국민들께, 성남 시민들께 약속드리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1원이라도 우리가 놓치지 않겠다. 성남시 시장은 신상진 전 의원이시죠. 국민의힘 소속이십니다.
예.
그 부분과 관련해서 선제적으로도 가압류, 그러니까 민사적으로 조치를 더 액수를 상향해가지고 하겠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아예 그 부분이 풀려서 남욱의 재산으로 귀결된다? 거기에는 동의가 되지 않습니다.
예, 송용훈 전 대변인.
제가 조금 반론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추징금 같은 경우도 불이익 변경 금지가 적용된다는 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아, 그래요?
2006도 4888 등 여러 판례가 있는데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90년대에 나온 대법원 판례가 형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를 봐서 불이익인지 여부를 판단해야 된다라고 해서 징역형을 조금 낮추면서 추징금을 조금 올리는 경우에 그것이 불이익 변경 금지에 반하지 않는다는 취지로 판단한 예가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 사건 같은 경우에는 원심에서 1심에서 그러니까 징역 3년의 집행유예가 붙어있던 것을 징역 2년에서 집행유예가 붙는 것으로 낮춰주면서 5억 원대의 추징금을 6억 원대로 올렸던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남욱 씨하고는 케이스가 완전히 달라요. 남욱 씨 같은 경우는 1심에서 아예 추징금이 0원이고 더더군다나 그 이해충돌방지법 위반으로 추징금을 구형했던 것인데 그 이해충돌방지법 부분이 무죄 면소가 나왔고 거기에 대해서 항소하지 않아서 확정이 돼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욱 씨는 항소심에서 추징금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없다고 봐야 되고 그러면은 추징 보전을 해제해달라고 요구를 했을 때 법원이 더 이상 추징 보전을 유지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할 가능성이 높아요.
아,
그래서 현재 남욱 씨가 요구하면은 그 추징 보전이 풀리기가 좋은 상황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막대한 돈을 홀랑 가져간다. 아마 국민적 반발이 거셀 텐데 남욱 씨가 갖고 있는 강남구 역삼역 인근의 토지입니다. 1239제곱미터, 약 375평인데 한 300억 원에 2021년에 구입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400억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강남구 역삼역 인근의 주차장 부지라고 합니다. 과연 이 땅의 현재 가치는 어느 정도 될지 저희가 부동산을 돌아다니면서 이 정영학 회계사가 가지고 있는 빌딩과 남욱 변호사가 갖고 있는 토지의 단가를 한번 좀 살펴봤습니다. 들어보시죠.
그때도 한 1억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한 1억 5천에서 1억 8천 정도 사이 정도 생각. 그때 평당 1억 5천 정도 됐을 거예요. 지금은 이거는 2억 5천 달라 그러지. 여기 113평인가 그렇거든요. 아, 100평만 해도 250억.
자, 조윤삼 부의장. 남욱 변호사가 만약에 이 돈을 돌려받았어요. 돌려받아서 뭐 400억이든 500억이든 팔았어요. 물론 뭐 대출도 끼고 샀을 테니까 일부 뭐 갚았다 치고 그럼 몇백억이 남았어요. 그럼 그 돈을 가지고 부인에게 증여를 한다거나 어디에 뭐 누구를 통해서 비트코인을 산다거나 등등을 해서 현금화 시키면 그리고 다 써버리면 나중에 혹시 민사소송에서 이거 추징해야 된다라고 해도 나 돈 없는데요? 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전 처분이 좀 중요하다고 보여지는 것이고요. 지금 당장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 남욱 변호사에 대한 각종 그런 재산에 대해서는 가처분, 가압류 신청을 빨리 조속히 진행하는 것이 타당할 겁니다.
그럼 가압류하고 이렇게 추징 보존 처분 이거 해달라고 하면 어떤 게 더 앞서는 거예요?
아마 추징 보전을 해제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항소심 재판부에서 결정을 하게 될 겁니다.
법적으로.
그 전에 보전 처분 결정이 더욱더 빨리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하겠죠. 이미 민사 사건의 경우에는 이미 진행 중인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속도감을 있게 진행을 하게 된다면 민사 결정이 조금 더 빨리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기도 하고요. 설령 그렇지 않고 추징 보전이 해제되면서 해당 재산을 처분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수령하게 되는 각종 매매 대금에 대해서 이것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배우자에게 전달했다면 배우자를 상대로 이에 대한 사해행위 취소라든가 각종 그런 소송을 통해 가지고 받아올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여전히 남아있긴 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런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고 시간이 다소 장기간 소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전 처분 절차를 빨리 진행하는 것이 더욱더 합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송영훈 대변인, 그러니까 항소심으로 다퉜으면 조금 더 빨리 결과가 나오고 이런 일까지는 가지 않았을 거라는 게 지금 국민의힘의 생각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항소를 했으면은 사실 추징 보전을 해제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법원이 인정하기가 쉽지 않죠. 계속 같은 주장을 검찰이 유지하면서 항소심에서라도 어떻게든 추징금을 올리기 위해서 더 적극적으로 추가 입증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리고 남욱 씨의 그 차명 재산으로 의심되는 부동산들에 대해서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보전 처분을 빨리 하는 것이 좋겠지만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처분금지 가처분을 했다가 작년 1월에 풀린 적이 있다고 이미 MBN에서 한번 보도를 했죠. 그리고 가압류도 작년 1월에 풀린 것이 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그 보도를 전제로 한다면은 사실 다시 처분금지 가처분이나 가압류를 하기도 원활하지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평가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과연 이 피해액들을 회복할 수 있을 것인지가 좀 막막하다고 보여지는 것이죠.
예. 문제는 이런 일들이 앞으로 계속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관련된 발언 들어보시죠.
도저히 용납될 수 없다는 것이 우리 성남 100만 시민의 생각이고 많은 분노로 들끓고 있습니다. 범죄 수익자들에게 1원도 가져가지 못하도록 하는 것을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도둑 맞은 돈 7,400억 원 되돌리고 이 대장동을 정의를 되찾은 동네 이름으로 회복할 수 있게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예, 손수호 대변인 1심 선고 0, 남욱 0, 김만배 428, 정영학 0. 결국 이 0, 이거를 어떻게 이제 앞으로 놔둬주세요. 내 것도 돌려주세요. 라고 할까 봐 걱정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지금 방금 자료 화면도 보셨다시피 이 대장동 사건은 결국 성남 시민의 눈물을 머금은 사건입니다. 결국 이 모든 천문학적인 약 7,800억 원의 돈이 결국 우리 주위의 이 시설과 인프라에 투자되어야 될 돈이었죠. 지금 인터넷 그런 이제 온라인 사이트 같은 데서 성남, 그다음에 뭐 백현동 이런 쪽에 옹벽을 타고 여름만 되면 이제 장마가 막 물이 흐르는 그런 이제 영상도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 정서로는 아니 이 남욱 같은 분만 봐도 8천만 원을 투자해서 1,000억을 본 그런 투자를 했는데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 그래서 이것이 지금 배임죄다라고 해서 판결이 났는데 결국 그 7,800억 돈에 대해서는 전혀 추징을 할 수 없다. 그랬는데도 검찰이 항고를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몸통이 어디냐라고 국민들은 궁금해하는 것이고 결국 이 판결문에 401번의 이재명 대통령 이름이 나왔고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이 항소 포기에 대한 내용을 지시하지 않았느냐 하는 의문이 여전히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예, 신상진 성남시장 같은 경우엔 정성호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또 노만석 검찰총장 전 대행이죠. 그다음에 정진우 전 서울중앙지검장에 대해서 직무 유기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을 했고요. 가압류를 추진하고 있고 손해배상 소송 배상금 4,895억 원으로 확대하겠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국민의힘은 총공세를 펼치고 있지요. 추징액 영원 확정되자 곧바로 돈부터 챙기려는 파렴치한 그들이다. 이젠 도둑이 경찰에 윽박지르는 사태에까지 이르렀다. 공범은 이재명 대통령의 뒷배를, 공범인 이재명 대통령의 뒷배를 믿고 배째라를 하고 있다. 각종 대장동 관련된 사건의 주범들이 이런 주장들이 국민의힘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장윤미 대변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모든 이제 국민의힘의 공방은 그렇다 치고 이것들이 결국은 검찰이 아니 너희들이 항소를 하지 않은 거지. 물론 법무부 장관의 의견 제시가 있었지만 결국 최종적으로는 중앙지검장이 그다음에 검찰총장 직무대행이 오케이를 아이 그래 항소 안 하는 게 낫겠지라고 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와서 뭔가 부당한 압력이 있었다는 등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이거 안 되겠네. 징계해야겠다. 이렇게 목소리를 올리는 사람들. 과거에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혜 수사 의혹 뭐 등등에 대해서는 가만히 입 다물고 있던 검찰들 이제 와서 우리한테만 이러지 우리가 만만해 보인다 이거지. 그러면 우리 가만 안 있을게 징계할게 이런 겁니까?
그러니까 이게 왜 또 무죄를 받았는지도 봐야 되는데 검찰의 증거 능력을 법원이 쓰지도 않았습니다. 배임으로 기소를 했으면 이거 추가 수사를 연장선상에서 할 수 없는데 제목만 바꿔서 이거 사업 기밀을 너네들이 알고 이 이해충돌 방지법을 위반했구나. 그러면서 이미 재판에 넘겨진 피고인들을 피의자로 계속 부르면서 지금 계속 나오는 외압 했다는 그 검찰의 사실상 방송에서 담기도 어려운 겁박 있었다는 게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충돌 방지법과 관련한 7천억 원을 다 증거로도 못 쓴다. 수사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사실상 법원으로부터 질책을 받았던 겁니다. 그리고 수사팀이 우리는 만장일치로 이건 항소해야 된다라고 했다. 아니요. 1차 수사팀 처음에 공소장 651억 원 플러스 알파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게 2차 수사팀에서 4,895억 원으로 사실상 되는 거죠.
1차 수사팀은 문재인 정부 시절에 있었던 수사팀이고 2차 수사팀은 윤석열 정부 이후 새로 꾸며진 대장동 수사팀인 거죠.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 주신 대로 변수가 있었던 겁니다. 윤석열 정부의 출범이 있었죠. 그러니까 1차 수사팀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를 철저히 패싱하면서 우리 의견을 묻지도 않았다. 2차 수사팀은 한동훈 윤석열 체제에서의 이 수사팀이다라고 하면서 왜 우리를 일부러 패싱하면서 의견 묻지 않고 수사팀이라고 얼버무리며 이야기하느냐고 언론과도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중앙지검장 사표 쓸 게 아니라 그리고 검찰총장 대행도 사의 표명할 게 아니라 항소장 넣었으면 됩니다. 한 장짜리. 그러고서 마치 외압이 있었니 전 정부와는 결이 맞았다느니 이런 부분은 무책임하기 그지없다고 생각합니다.
송용훈 전 대표님, 저 이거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2023년 녹취가 하나 까졌는데 유동규 전 본부장과 남욱 변호사에 관련된 두 사람의 녹취예요. 자, 이재명, 정진상, 김용, 김만배 다 짜고 넷이 합의를 다 본 것이다. 김만배는 감옥에서 3년만 살 거란 얘기를 많이 했다. 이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3년만 참아라. 대통령 임기 중에 빼주겠다. 대통령 임기 중에 빼주겠다. 이거를 놓고 국민의힘에서는 이거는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이다. 민주당에서 오늘 한 얘기는 2023년엔 대통령이 윤석열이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 3년만 살 거라고 하는 인물이 유동규 전 본부장이 아니고 김만배 씨잖아요.
예.
남욱 변호사는 법정에서 증언을 할 때는 저 부분이 유동규 전 본부장이라고 했는데 막상 녹음 파일이 공개가 돼서 들어보니까 저 부분 김만배 씨인 겁니다. 그러면 아니 김만배 씨를 왜 윤석열 정부에서 3년만 살게 해줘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예.
대장동의 주범 중에서도 또 중요한 위치에 있는 인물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것은 누가 봐도 이재명 대통령을 추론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도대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왜 김만배 씨를 봐줘야 되겠는가? 여기에 대해서 아무런 합리적인 근거가 없거든요. 아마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서도 비슷한 판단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에서는 이 발언을 한 송언석 전 원내대표에 대한 사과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한번 추론해 보시죠.